안녕하십니까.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 일 경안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올해 진행된 마을공동체 사업을 평가하는 이공일구 광주시 마을공동체 성과 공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는 마을공동체 사업의 성과를 공유하고 지역 네트워크를 활성화하기 위해 주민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마을공동체는 주민이 주체적으로 지역의 문제를 발견해 해결점을 찾고 이웃 간 소통과 화합을 추구하는 주민 모임들의 자발적 모임으로 이십구 개 마을공동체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너른 고을 마을 이야기를 주제로 올 한 해 진행된 마을공동체 사업 내용을 담은 영상과 운영 사례를 공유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광주시 관계자는 이번 마을공동체 성과 공유회를 통해 올해 광주시 마을공동체 사업 전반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우수 사례 발굴과 운영 성과를 공유함으로써 생활 속 마을공동체 문화가 자리 잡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뉴스브리핑 이나영이었습니다.